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79쪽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거름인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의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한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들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아멘. 오늘은 말씀대로 사는 은혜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이제 은혜를 체험하려고 합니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중요하지요. 11월 달 공동체 고백이요, 생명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이에요. 베드로전서 1장 25절의 말씀이고, 이 말씀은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지요. 세상의 진리의 그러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아멘.
예나 지금이나 또 미래까지도 변함이 없으신 말씀이다. 이런 제목을 가지죠. 그래서 오늘은 말씀대로 사는 은혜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2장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려고 그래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보니까 제가 성경에는 이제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다 기록을 해놔요. 언제 했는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증거했다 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보니까 본문 1장 13절부터 25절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거룩함의 원리다 이렇게 말하고 경건에 대하여 이렇게 증거를 했더라고요. 거룩함의 원리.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됨을 잊지 말아라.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러한 특권을 가진 자라고 하는 것을 자긍심을 가지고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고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아멘.
이렇게 증거했고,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여러분 잊지 않는 믿음을 소유해야 한다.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나는 구원받은 자다. 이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구원받은 자라고 하는 이것은요, 중요하지요. 왜냐하면 내 버틸 수 있는 버팀목이 되고 나는 하나님께 버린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의 속에, 구원의 그러한 구속 속에 은혜를 받은 자다라고 하는 것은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한시도 잊지 않고 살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했고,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를 믿고 사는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완전하게 믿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의심이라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고 절대적인 신뢰, 절대적인 하나님을 믿고 사는 신앙생활이야말로 그 토대를 잘 다지면서 여러분 살아가야 한다.
아멘.
이렇게 말하는 말씀의 증거를 제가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본문을 택하지 않고 건너뛰어서 2장으로 와가지고 이제 말씀대로 사는 은혜, 이것을 어떻게 경험하고 살 것인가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11절과 11절에는요, 우리에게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11절 하반절에 제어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제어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운전을 많이 하잖아요. 운전을 하게 되어지면 핸들대에 이렇게 앉는 그 순간, 운전석에 앉는 그 순간 이 차의 모든 제어는 제가 하는 거지요. 핸들을 돌리고 깜빡이를 넣고 브레이크를 밟고 가속 페달을 밟아서 앞으로 나가기도 하고, 또한 변속기를 조작해서 앞으로 가고 뒤로 가기도 하고, 이렇듯 이 차의 모든 움직임은 바로 핸들 안에 앉아있는 그 운전자가 다 컨트롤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하지요. 그 운전자는요, 술에 취해서도 안 되고 법을 위반해서도 안 되고 질서를 잘 지킬 의무가 있고, 또한 자격요건이 주어져요. 운전면허증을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규정에 따라 운전면허증을 소유하고 있어야 되고 그 자격요건을 갖춰야지만 거기에 앉았을 때 정당성이 주어지지요. 그리고 여러분, 운전하는 사람은요, 그 차에 대하여 속속들이 다 알고 있어야 돼요. 엔진 오일이 있는지, 냉각수가 부족하지 않는지, 그리고 차 바퀴들이 바람이 다 들어가서 굴러갈 수 있는 그러한 조건과 환경을 가지고 있는지를 다 캐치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캐치 않고 그렇게 그냥 마구잡이로 운전만 할 줄 안다 그래서 차를 몰고 나가게 되면 낭패를 보게 되죠. 펑크가 난 타이어를 끌고 가게 되면 사고 날 가능성이 짙어요. 그리고 연료가 없는 차를 끌고 가게 되어지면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게 되어지지요. 다시 말해서 목적지에 갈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로서 첫 번째 이 말씀 속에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육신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은혜를 경험하라 이렇게 말해요.
아멘.
우린 날마다요 육신의 싸움에서 멀어질 수 없어요. 육신과의 싸움에서 늘 갈등하고 육신과의 싸움에서 늘 승리해야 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육신의 지배를 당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몸이 피곤하지요. 그러나 몸이 피곤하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발걸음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몸이 피곤해도 여러분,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 의지해서 여러분 그 피곤함을 이기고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은혜의 자리, 그러한 자리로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육신이 피곤할 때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제가 이 육신의 피곤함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도록 힘쓸 수 있도록 능력의 힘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나가야 하는 거지요.
아멘. 아멘.
그래서 육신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에서는요, 마태복음 26장 41절에는 예수님이 여러분 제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수님이 이제 고난을 받기 위해서 나갈 때마다 이제 고난의 기도를 이렇게 하잖아요. 고난을 받기 위해서 준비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신을 화목제물로 내어주기 위해서 마지막 기도를 이제 기도하러 가신 거지요. 그리고 제자들과 나아가 기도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제자들은요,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잠을 자버려요. 예수님은 간곡하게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마지막 기도의 모습이고, 그리고 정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의 간절한 기도를 올리잖아요.
아멘.
그런데 제자들은요, 깨어있지 않고 잠에 취해서 육신에 지어져서 그렇게 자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 주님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주여.
마태복음 26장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아멘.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육신에게 지었다는 거예요. 져버렸다는 거예요. 육신을 뛰어넘어서 예수님을 위해서 더 기도해 줘야 되고 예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피해가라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 육신에게 져버렸다는 거지요. 그래서 로마서 6장 19절과 로마서 9장 8절에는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육신이 연약하다라는 고백을 해요. 그리고 로마서 9장 8절에도 육신의 자녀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로마서 6장 19절에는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다시 말해서 이 육체들을 연약하기 때문에 너희는 이제 불법을 저지르는 그 불법을 이루는 그런 불법자들에게 전에는 내주었다면 이제는 의의 종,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내 육체를 내어줘서 그래서 거룩하게 되어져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로마서 9장 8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녀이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그 약속을 따라가는 자녀만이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육신의 싸움에서 늘 승리하는 은혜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교훈은요, 13절과 15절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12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라면 13절과 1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는 주님이 인정하는 삶을 보여주는 백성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에게 인정받는 게 중요하냐? 사람에게 인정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야말로 가장 중요하다는 거지요.
아멘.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사람들의 눈에 들으려고 그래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신뢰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기를 원한다는 거지요. 그러나 이것은 보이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그 상급은 여러분, 이 생의 삶에서 그 상급이 다 소진돼 버린다는 사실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상급은요, 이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상급을 쌓는 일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저 하나님의 나라에 상급을 쌓는 일이 중요하다는 거지요.
아멘. 아멘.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세상의 가치를 두지 마십시오. 저 하늘나라의 가치를 두시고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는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많은 교회와 교인들에게 이렇게 고백해요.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